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김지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 이곳은 힐링이라는 단어와 딱 맞는 그런 전원주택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사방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개방성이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속이 뻥 뚫리는 그런 멋진 전망을 갖고 있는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자, 이곳은요, 대지 면적이 총 백이십칠 평, 건축 면적은 마흔여덟 평을 사용하는 두 개층 철근 콘크리트 현장인데요. 어, 일단 구조 설계가 굉장히 독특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집안의 중앙 정원이 큼지막하게 두 개 준비되어 있고 잔디 마당도 상당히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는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 자, 이곳은 총 열한 세대로 공급이 되며 분양가는 어, 타입마다 조금 변동될 수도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는 육억 팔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으며 담보대출은 한 삼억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자차 십 분 이내에 모든 생활권을 다 이용하실 수 있어요. 초등학교, 그 다음에 어린이집이라던가 마트, 지하철역까지도 모두 자차 십 분 안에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곳이고요. 신둔 도예촌역을 이용해서 판교까지 수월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현장이에요. 이곳의 기반 시설은요, 벌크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변 전망과 디자인 그리고 설계까지 아주 돋보이는 고급스러운 전원주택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외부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완전 사방이 숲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현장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공기도 굉장히 상쾌하고요. 그 다음에 어, 언덕길이 분명히 없었는데도 불구하고요, 전망이 굉장히 뻥 뚫려 있는 시원한 개방감을 갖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조용한 전원주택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으실 것 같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이 뒤에 있는 요 집인데요. 어, 여기가 지금 뒤쪽이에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외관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자동차를 타고 들어오셔서 이곳에다 주차를 하시는데요. 주차는 지금 두 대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데 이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그래갖고 대형차, 어, 알브이 같은 것도 두 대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나중에 위쪽을 캐노피 같은 걸로 막으시면은 실내 벙커처럼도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출입문은 저기 보시면은요, 저쪽 메인 출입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펜스가 쳐질 예정이고요. 자, 저희는 내부를 들어가기 전에 어, 외부 공간, 그러니까 마당 공간을 먼저 살펴보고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마당 공간이에요. 여기 아까 제가 인서트를 말씀드릴 때 백이십칠 평 대지 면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백이십칠 평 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만큼 마당 공간이 아주 넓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어, 자녀분들이라던가 대형견을 키우시는 분들도 아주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에 어, 이런 조경수를 심어주는 데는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아주 큰 멋진 조경수 심어져 있고요.
밑쪽으로는 텃밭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흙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자, 잔디가 있고 그 앞쪽으로는 집 앞에서 연결되어 있게끔 이렇게 석재 데크가 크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관리하시기 상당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저 앞쪽 한번 보실게요. 자, 이곳이 디귿자 구조라서 그런지 중앙 정원이 자그맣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는 이쪽이 주방 공간이거든요. 주방 공간에서 어, 요 앞에 중앙 정원으로 나오실 수가 있어요. 바베큐 파티 같은 거 하실 때 여기다가 바베큐장을 딱 마련하시면은 아주 딱 맞게끔 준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닥이 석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바베큐 시설 같은 거 잔디에 놓으면은 좀 이렇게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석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뒤쪽 보시면은 이쪽에도 꽤나 널찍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이 거실 공간이에요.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고요. 나중에 여기 어닝이나 이런 거 하나 설치하신다면은 여기까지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넓은 그런 마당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 주변 전망이 굉장히 훌륭해요. 보시면은 앞에 뻥 뚫려 있죠? 개방성도 상당히 훌륭하고요. 그 다음에 해도 굉장히 잘 드는 그런 멋진 전원주택 오게 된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네요. 자, 이제 외벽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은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현장인데요. 전체적으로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깔끔한 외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창들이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많이 시공되어 있어서 집 내부에서도 이 멋진 전망을 한눈에 바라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방 쪽으로는 멋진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이 색감 조화가 상당히 잘 어우러지는 그런 외벽을 가지고 있는 집입니다. 자, 이렇게 외부 모든 공간은 다 둘러봤고요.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곳이 메인 출입문이고요. 자, 이 뒤쪽으로도 무슨 공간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이따가 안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실 들어오시면은 좌우측으로 키 큰 신발장이 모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좌측편으로는 세 칸, 그리고 반대편에 한 칸, 그리고 상하부장. 자, 그리고 여기에 작은 벤치가 있기 때문에요. 여성분들이나 어린 아이들이 신발을 신고 벗고 할 때 좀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는 일괄소등 스위치도 준비되어 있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 화이트 색상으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내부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로 들어오시게 되면요, 거실과 주방 공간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저희는 동선상 주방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이 꽤나 널찍하게 설계가 잘 되어 있죠. 먼저 여기가 식탁자리인데요. 식탁자리 양쪽으로 창호가 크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곳이 아까 보여드렸던 중앙 정원으로 나가는 공간, 그리고 이곳이 마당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창호고요. 창호가 아주 크기 때문에 개방성이라던가 뭐 이런 채광 이런 거는 상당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주방은요, 이렇게 십일자 동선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상 요 아일랜드, 요 식탁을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조리라던가 이런 것을 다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앞쪽으로는 수납 가구 하부에 준비되어 있고, 자, 반대편 보시면은요, 여기에 위쪽으로는 전부 수납 가구인데요. 여기도 수납 가구인 줄 알았는데 여기는 냉장고가 빌트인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냉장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대면형 주방이기 때문에요. 이 아일랜드 쪽으로 상부 쿡탑과 싱크볼이 있어서 가족분들과 대화를 하시면서 요리를 한다던가 뭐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그런 동선의 장점이 있는 주방 공간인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여기에 이렇게 홈바가 준비되어 있어서요. 자, 이곳에는 뭐 커피 머신이라던가 아니면 예쁜 뭐 접시 놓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곳에다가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쪽에도 큰 픽스창이 있어서요. 어, 이곳도 전망이 상당히 멋진 그런 공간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에는요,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다용도실은 어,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워시타워 같은 거 하나 설치하시면은 어, 여기 꽤나 널찍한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위쪽에는 수납장도 있어서요, 세제라던가 세탁용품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쪽에는 보일러와 그리고 이 반대편에 문이 하나 있는데 이쪽 문을 열고 나가시면은요, 아까 그 주차장 공간 그쪽과 연결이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주차를 하시고 뭐 현관문까지 굳이 안 가고 이쪽으로 <laughs> 들어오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거실 그리고 일 층에도 방이 있거든요. 그쪽 방과 공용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전실 정면으로 이렇게 큰 창이 또 있죠. 여기도 중앙 정원과 연결되는 창호가 설치되어 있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 복도를 따라 들어오시면은 자, 이 좌측편으로 작은 화장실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고요. 자, 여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렇게 넓진 않은데요. 이렇게 작은 공간을 활용을 하셔서 세면대와 거울을 준비해 주셨고요. 자, 반대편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자, 이 욕실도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일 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일 층 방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샤워를 하시고 용변 해결을 하시면 되고요. 뒤쪽에는 큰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요. 관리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넓은 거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자, 여기 집 구조가 굉장히 예뻐요. 어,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설계를 가진 집인 것 같고요. 여기도 복도 공간이 쭉 준비되어 있는데 어, 보통 이런 데가 데드 스페이스 공간으로 좀 아쉬운 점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곳은요, 이런 공간들을 굉장히 잘 살린 것 같습니다. 자, 안쪽 거실 공간입니다. 자, 거실 사이즈 꽤 널찍하죠? 보시면은 여기 사면에 다 창호가 있어요. 그래서 동서남북 할 것 없이 모두 햇살 받으실 수 있고 환기도 상당히 수월하실 것 같고요. 어, 이렇게 창호가 많아서 단열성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됐는데 어, 지금 생각보다 내부가 상당히 따뜻해서 단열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거실에는 대형 소파를 두시고 대형 티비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소파 위치 같은 경우는요, 원하시는 대로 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등은 없고요. 이렇게 직부등과 간접등으로 아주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창호가 많아서 채광이 잘 들어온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렇게 밝은 빛은 필요가 없는 장점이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마감 수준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모두 벽지 시공되어 있는데 어, 이 마감이 상당히 깔끔해서 마치 도장 마감인 것처럼 어, 아주 깔끔한 마감 준비되어 있고, 바닥은 모두 포세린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월패드와 보일러 조절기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거실 공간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일 층에 있는 방으로 가볼 차례예요. 자, 방을 가기 전에 이 앞쪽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여기에 중앙 정원이 또 있어요. 두 번째 중앙 정원인데, 저 반대편에 창호 보이시죠? 어, 저쪽 창호가 일 층 방에서도 연결이 되거든요. 좀 자세한 거는 방 쪽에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 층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층 방은요, 아까 보여드렸던 화장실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방 사이즈가 어, 일 층 방치고는 제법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만약에 부모님을 모시고 산다면은 이곳을 부모님 방으로 어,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서재라던가 아니면 어린 아이들의 놀이방이라 이런 걸로 꾸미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한, 자, 그리고 반대편 여기가 또 중앙 정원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이 중앙 정원을 나와 보시면은요, 어, 여기 바닥에 모두 방수 시공 잘 돼 있고 콘센트라던가 수도시설 다 준비돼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를 살짝 막으셔가지고요, 이 방 그리고 거실의 확장 공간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아까 메인 현관문 들어오기 직전에 이 뒤쪽에 또 공간이 하나 있는데 거기를 보여드린다 말씀드렸었죠? 이 뒤쪽으로는 어, 뭐 이렇게 특별한 게 있는 건 아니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오수관과 그 다음에 엘피지 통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보통 마당 공간이나 우리 집이 딱 보이는 곳에 있으면 굉장히 보기가 싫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석 쪽으로 이렇게 잘 설계를 하셔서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설계에 신경 쓴 모습이 돋보이는 집입니다. 자, 이제 일 층 모든 공간은 다 보여드린 거예요. 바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거실 옆쪽 복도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집의 유일한 아쉬운 점, 요 계단입니다. 자, 여기가 다 좋은데요. 보시면은 경사도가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펜스가 없어요. 그래갖고 올라가실 때 그리고 내려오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요런 부분은 나중에 이 반대편으로 핸드레일이라던가 요런 걸 설치하셔갖고 좀 안전성을 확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에는 방이 세 개, 그리고 화장실 두 개, 작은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는데 먼저 안방 보여드릴게요. 어, 근데 여기는 이 층에 올라오자마자 이 정면으로 큰 창호가 있는데요. 이 창호 때문에 이 개방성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양쪽으로 심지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정면에 보이는 곳이 안방 공간인데요. 자, 이곳이 안방 침실 공간입니다. 어, 사이즈 꽤 넓죠. 그리고 딱 눈에 띄는 거는 이 기역자 창호입니다. 어, 기역 픽스창 그리고 환기창이 같이 설치되어 있는 곳인데 이렇게 창호가 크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성도 굉장히 우수하고요. 무엇보다 이 층인데도 불구하고 층고가 꽤나 높은 편에 속하는, 어, 아주 개방성이 좋은 집인 것 같아요. 자, 여기가 침실 공간이잖아요. 침대만 딱 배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한쪽 면에다가 티비 같은 거 뭐 벽걸이형 말고 이렇게 스탠드 두시고 설치하시고 침대 딱 갖다 두시고요. 이 반대편에 이렇게 파우더 공간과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드레스룸은 따로 없지만 옷 수납하시기에는 문제없는 그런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 면에는 뭐 사장님 옷, 한쪽 면에는 사모님 옷 이렇게 보관을 따로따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옆쪽으로는 어, 부부 개인 욕실이 있는데요. 어, 욕실 공간은 좀 어두운 어, 그레이톤 계열을 사용하셔서 굉장히 모던한 느낌이 잘 드네요. 자, 안쪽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요. 물튀김을 백 퍼센트 방지하실 수 있고요. 수전은 모두 골드색으로 마감을 해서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여기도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앞쪽에는 세면대와 비데 설치되어 있는 양변기, 그리고 수납하고 모두 잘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 모든 공간을 보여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세 번째 방은 안방 반대편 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먼저 코너 쪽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 방 역시, 어, 사이즈가 제법 넉넉하죠. 또 여기도 기역자로 큰 창호를 내주셨기 때문에요. 이 개방성 하나는 정말 끝내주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자녀분이 만약에 두 분, 세 분 있으신 경우에는요, 뭐 각 방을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방 사이즈고요. 그래서 이쪽 방에도 에어컨 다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바닥이 아까는 타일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강마루로 변경되었고요. 벽은 동일하게 벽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편을 가시면은요, 여기에 이 층 공용 욕실이 준비되어 있어요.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사이에 있는 공간이고요. 자, 이 층 공용 욕실은요, 아까 일 층과 동일한 구조입니다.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 자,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샤워 공간과 양변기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이죠. 어, 세 번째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방을 가시기 전에 앞에 이렇게 작은 주방이 하나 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는 쿡탑도 있고요. 그다음 위쪽으로는 어, 수납 가구와 하부에도 수납 가구, 그리고 싱크볼이 있기 때문에 뭐 간단한 조리 음식 같은 거 여기서 해 드실 수 있고요. 여기 역시 양쪽으로 큰 창이 있어서 개방성을 살린 그런 공간입니다. 자, 세 번째 방이에요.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도 어, 굉장히 널찍합니다. 여기를 안방으로 쓰셔도 될 정도로 아주 널찍한 공간 준비되어 있어요. 이 반대편으로는 붙박이장을 설치하신다면 한 열 자 이상 나올 것 같은 넓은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창호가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죠. 한쪽은 테라스와 연결되고 한쪽은 환기를 시킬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그럼 여기는 방 네 개, 그리고 주방 거실까지 해서 총 여섯 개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곳이고요. 자, 테라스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테라스도 어, 꽤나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일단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 안쪽까지 널찍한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앞에는 강화유리로 펜스를 마감을 해주셔서 어, 요것도 시야가 좀 더 확보가 되는 그런 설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 이 층에서 바라보는 이 주변 전망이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요. 어, 여기는 진짜 힐링이라는 단어와 딱 맞는 그런 전원주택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현장입니다. 이곳은 경기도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이었고요. 완벽한 숲세권을 자랑하는 힐링되는 그런 공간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현장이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더 궁금하신 점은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거고요. 저는 더 좋은 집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